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M LAB의 김종민입니다. 오늘은 리눅스 시스템상의 iptables 방화벽의 적절한 설치와 유지관리 및 사용 등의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론이 포함되어 있어서 조금 지루하시겠지만 실습에 대한 선행 지식으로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iptables netfilter 이제 프로젝트에서 개발이 되었고요. 이천일 년 리눅스 이 점 사 커널 배포 시점부터 리눅스 일부분으로 제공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iptables는 상용 방화벽에서 제공하던 기능, 기능의 대부분을 지원하는 방화벽으로 발전을 하게 되었고요. 이는 이제 광범위한 프로토콜 상태 추적, 그 다음 패킷 애플리케이션 계층 검사, 속도 제한, 필터링 정책 등의 기본 기능을 수행하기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iptables의 가장 이제 주된 기능이 패킷 필터링이고요. 음, 패킷 필터링은 iptables를 이용해서 들어오고 나가는 IP 패킷에 대한 강력한 제어 기능을 하는 게 패킷 필터링입니다. 이런 IP 패킷에 대한 제어는 리눅스 커널 내부에서 구현이 가능하고요. iptables에 설정된 정책에, 정책에서 허가되지 않는 패킷은 버리고 허용된 패킷은 목적지로 전송시켜주는 일을 하는 게 패킷 필터링입니다. 지금 그림과 같이 만약에 팔십 패킷에 대해서 허용을 해줬다면은 인터넷 서비스가 되겠죠. 그죠? 팔, 팔십 패킷에 대해서 차단을 하게 되면은 인터넷이 유저에서 인터넷이 접속이 안 될 거고요. 방화벽 정책인데요. 방화벽 정책이란 이제 패킷들을 검사한 후에 패킷을 허용을 해서 통과시킬지 아니면 차단을 할지를 결정하기 위한 허용과 차단에 대한 기준이 방화벽 정책입니다. 방화벽 이제 iptable 정책은 정렬된 규칙의 집합으로 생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시듯이 L 옵션을 통해서 정책이 어떤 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iptables 기본 용어의 테이블, 테이블은 패킷 필터링, 그 다음에 네트워크 주소 변환, 이런 것과 같은 iptables에서 제공하는 기능의 큰 범주를 이제 기술하는 말로서 iptables의 구성 요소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면 됩니다. 뭐 쉽게 표현을 하자면은 iptables에서 테이블은 iptables의 기능을 큰 범주로 구분해 놓은 것이고, iptable은 이제 필터, NAT, mangle, raw 테이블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테이블에 대한 지금 네 가지가 보이죠, 그죠? 필터, NAT, mangle, raw 해서 이 구성 요소에 대한 것들을 한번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터 테이블. 필터 테이블은 IP 테이블의 방화벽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제 테이블로서 IP 테이블의 기본 테이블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IP 테이, 어, 필터 테이블에서는 특정 정책에 따라서 네트워크 패킷을 필터링해서 패킷을 허용하거나 아니면 차단하는 등의 기능을 대해서 설정하는 테이블입니다. 때문에 네트워크 방화벽 정책을 설정한다라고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테이블이고, 그 다음 일반적으로 방화벽 정책은 필터 테이블의 정책으로 이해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필터 테이블에는 기본적으로 세 개의 체인이 있는데 input, output, forward 체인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NAT 테이블. NAT 테이블은 주소 변환 나트에 관한 정책을 설정하는 테이블인데요. 나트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설 아이피와 공인 아이피 간의 주소를 변환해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NAT 테이블에 설정하는 정책에 의해서 IP 테이블 방화벽을 통과하는 패킷에 IP 주소 변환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에서 좀 주의해야 할 사항은 NAT 테이블은 주소 변환만 해줄 뿐 패킷을 차단하거나 허용해주는 필터링 기능은 없다는 겁니다. NAT 테이블 정책으로는 방화벽 외부에서 내부로 향하는 패킷을 방화벽이 이제 보호하는 내부 네트워크의 주소, 사설 아이피죠. 사설 아이피로 변환해주는 기능하고, 그 다음에 내부 네트워크에서 이제 외부 네트워크 나갈 때 외부 IP 주소, 공인 IP 주소죠. 공인 IP 주소로 변환해주는 기능으로 구분되게 됩니다. 그리고 NAT 정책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가라는 옵션을 지금 주게 되면요. 여기 보이시죠? 주게 되면은 NAT 테이블이 어떠한 정책들이 설정되어 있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명령어 옵션들은 나중 추후에 실습을 통해서 알아볼 테니까요. 그냥 한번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Mangle 테이블, 패킷의 데이터를 변경하는 특수한 경우에 사용되는 정책을 설정하는 테이블로서 이제 자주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패킷의 데이터를 변경하는 특수한 경우라고 하게 되면은 TOS, 그 다음 TTL, 마크를 타깃으로 설정하는 경우인데요. 뭐 TOS 같은 경우는 Type of Service라고 해서 패킷의 이제 패킷 전송의 우선순위를 변경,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 사용을 하고요. 뭐 티티엘은 Time to Live라고 해서 패킷의 티티엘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 사용을 하고요. 마크는 패킷의 특별한 표시값을 설정하고자 하는 경우에 사용되어집니다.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mangle 테이블은 자주 사용되지 않으니까 그냥 skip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로그 테이블. 이제 netfilter의 연결 추적 시스템과는 독립적으로 동작해야 하는 정책을 적용하고자 할 때 사용을 하고요. No track target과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No track target은 이제 특정 패킷에 대해서 contract를 하지 않도록 할 때 사용하는 타깃이고요. NAT 테이블에는 적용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stateful inspection 정책에도 사용이 불가하고요. 이제 뭐 사용되는 예제로서는 서버에 접속이 많아져서 contract max의 값을 초과하는 경우에 사용을 하고요. 이때는 이제 정상적인 패킷도 drop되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이렇듯 이제 빈번히 사용하는 특정한 패킷에 대해서 contract 하지 않도록 하는 경우에 no track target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팔십 서비스에 대해서 contract 하지 않도록 적용한 정책이고요. 지금 iptables T 주고 row에 액션 주고 input 프로토콜, 그 다음에 목적지 포트, 그 다음에 no track 해서 적용시키는 예제이고요. 지금 시스템에 설정된 no track에 대한 정책을 보려면은 지금과 같이 해당 명령어 두 가지가 있겠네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명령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체인입니다. 체인은 이제 패킷이 이동하는 경로를 나타내고요. 각각의 테이블, 지금 앞에서 본 네 개의 테이블이 있었잖아요. 네 개의 테이블은 각각 다른 체인을 가지고 있고요. input, output, forward 체인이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이 됩니다. 좀 더 이제 견고한 IP 테이블 설치하기 위해서 NAT 테이블에서는 pre-routing하고 그냥 post-routing 체인이 있고요. 이 체인은 이제 커널 내부에서 IP routing 계산을 수행하기 전과 후에 패킷 헤더를 수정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체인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input, output, forward 체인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input 체인. input 체인은 커널 내부에서 routing 계산을 마친 후 목적지가 방화벽인 겁니다. 목적지가 방화벽이에요. 방화벽 패킷에 적용된 정책을 설정할 때 이용을 하고요. 즉 이제 방화벽으로 들어오는 패킷, 목적지 주소가 방화벽 아이피인 모든 패킷의 패킷이 input 체인에 해당합니다. 지금 보시면 외부존 피씨에이가 있죠.
피씨에이에서 ether 영 번 방화벽에 대한 방화벽이 ether 영, ether 일, ether 이가 있었잖아요. 그죠? 피씨에이에서 ether 영 번으로 ping 패킷을 보내는 경우, 그 다음에 내부존 피씨비에서 방화벽 ether 일 번으로 ether 일 번으로 보내는 경우, 그 다음에 서버 A에서 방화벽 ether 이로 ping 패킷을 보내는 경우, 전부 다 목적지가 방화벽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듯 목적지 아이피가 방화벽 자신인 경우에 이제 input chain 정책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output chain은 어떻게 되겠어요? input chain하고 반대가 되겠죠. 반대가 돼서 출발지 주소가 방화벽 아이피인 모든 패킷. 지금 보시면은 ether 영 번에서 외부로 내보내는, 그리고 지금 ether 일 번에서 내부 존으로 들어오는 경우, 그 다음에 ether 이에서 지금 디엠지 존으로 응답 패킷을 보내는 경우가 이제 아웃풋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forward chain, forward chain은 방화벽을 통과하는 패킷에 대해서 정책을 설정할 때 이용을 하고 있고요. 즉 이제 여러 네트워크 간의 패킷이 iptable 방화벽을 거쳐서 통신하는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어느 방향으로 패킷이 지나가든지 간에 패킷이 방화벽을 통과해서 지나가는 경우 모두 forward chain을 사용을 한다는 거죠. 다음으로 match. Match는 iptable에서 패킷을 처리하고자 할 때 이때 이제 패킷이 만족해야 하는 이제 확정된 조건 이게 되는데요. 즉 이제 match는 iptable 정책을 설정할 때 조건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마치 명령어에서 옵션을 설정하듯이 사용이 됩니다. 예로 이제 iptable 정책을 설정을 할 때 ether 영 이제 네트워크 카드로 통신하는 패킷에 대해서만 정책이 동작하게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지금 대시 대시 in 대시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nic ether 영 번의 옵션을 줘서 매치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iptable 옵션 뭐 A 같은 게 있겠죠, 그죠? 이런 옵션들을 iptable 옵션을 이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설정하시고 매치 옵션, 그리고 target, target 액션이죠. 액션에 대한 것들.
이런 식으로 해서 명령어를 줘야 된다는 거. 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은 이 iptable 옵션이랑 매치에 대한 옵션은 구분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이게 틀려요. 틀리기 때문에 구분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iptables에서 매치 종류는 엄청나게 많지만 그 중에 자주 사용되는 매치는 이렇게 있습니다. 소스 같은 경우는 지금 출발지, 그 다음 destination, 목적지, 그 다음 프로토콜, 인터페이스, state, contract, 테이블, 점프, 매치 등등 해서 이런 것들이 사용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타겟. iptables에서 타겟은 이제 패킷이 조건으로 설정한 규칙과 일치할 때 수행하는 동작이고요. 여기에서 규칙과 일치한다는 의미는 매치에서 설정된 모든 내용이 일치한다는 의미고요. 수행하는 동작이라는 의미는 패킷을 허용하거나 아니면 차단해 주는 것과 같이 패킷이 iptables에서 처리될 때의 최종 행위입니다. 실제로 상용 방화벽에서는 타깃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액션이라는 용어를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많이 사용되는 타깃은 지금 보이시듯이 accept, drop, log, reject, 그다음에 return 요것들이 많이들 사용되는 타깃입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실습을 통해서 어떠한 행위를 하는지 직접 실습을 통해서 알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게 있다 라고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iptable 기본 용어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 해서 iptable 기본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